구약에는요, 초막절 또는 장막절이라는 절기가 있습니다. 3대 절기인데 그 중에 7월 절기, 초막절, 장막절이라는 절기가 있습니다. 이 초막절, 장막절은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초막을 친다, 장막을 친다. 나중에 수장절이라 하기도 해요. 그래 추수감사하는 그런 절기이기도 한데요. 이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초막을 치고 장막을 치고 살았던 것을 기억하면서 그 죽음 같은 광야에서 생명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한 주간 동안 초막을 치거나 마당 앞에 초막을 치거나 아니면 또 어떤 사람들은 좀 열심히 있는 사람들은 특별히 광야로 들어가 가지고 장막을 치고 일주일 동안 아이들과 함께 가족들이 생활하는 것을 초막절이라고 합니다. 사진을 한번 보여주실까요? 사진. 이렇게 이제 초막을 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사진. 이렇게 집 가까이에 이렇게 풀을 뜯어와 가지고 이렇게 집을 짓기도 하고요. 그 다음 보실까요? 아파트 옆에 이렇게 <laughs> 이제 상징적으로 초막을 짓기도 하고. 그 다음 사진 보여주실까요? 이게 이제 초막을 지을 데가 없는 현대인들은 옥상에다가, 빌라 옥상 같은 데다가 이렇게 초막을 짓고 한 주 동안 집에 들어가지 않고 여기에서 이제 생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초막절에는 이제 이 모든 가족들이 집 앞에 텐트를 치거나 아니면 이렇게 아까 보셨던 것처럼 초막을 이렇게 좀 만들어 가지고 한 주간 그 안에서 아이들과 함께 먹고 자고 하는 것이 초막절입니다. 자, 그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초막절은 뭘 경험하게 하려고 하느냐 하면은 광야의 불편한 삶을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초막절을 지키게 해요. 광야의 불편한 삶을. 여러분, 현대인들은 자기 자녀에게 될 수 있으면 모든 것을 다 해주려고 합니다. 그렇죠? 다 그냥 편안하게, 모든 것을 다 투자하고 편안하게, 어쨌든 우리 아이들이 좀 편안하게 생활했으면, 여러분 그렇잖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녀들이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자꾸 제거해버립니다. 이게 불편하냐? 그럼 이것도 안 하게 하고, 저게 불편하냐? 그럼 저것도 안 하게 하고, 우리는 자꾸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유대인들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유대인들은 오히려 아이들을 불편하게 만들어요. 불편하게 만들고 광야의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광야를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이런 말이 탈무드에 내려온다고 합니다. 광야를 알지 못하면 망한다. 광야를 알지 못하면, 우리가 광야를 잊으면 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를 체험하게 하고 교육하는 것이 초막절이에요. 광야를 기억하는 것. 그래서 텐트를 치고 일주일 동안 함께 살면서 이걸 이제 아이들에게 설명해 주는 겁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광야 같은 시간을 만난다는 거예요. 반드시 누구든지 빠짐없이 다 광야 같은 시간을 만난다. 이걸 이제 한 주간 동안 살면서 불편하게 만들면서 이 광야의 삶을 실물 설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실물 설교가 굉장히 많습니다. 경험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딱 깨닫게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초막절을 지키는 이유가 있는데, 이 초막절을 지키는 이유는 그 죽은 것 같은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셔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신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초막절을 지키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광야 같은 고난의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는데, 그러나 염려할 거 없다는 거예요. 아이들과 일주일 살면서 자, 여기 힘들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똑같은 상황, 이렇게 불편한 삶이 우리를 찾아올 것인데 염려할 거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광야의 길을 인도하시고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이걸 실물 설교를 통해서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정표가 뭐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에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셔서 그들 앞서 그의 모든 길을 인도해 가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그의 앞서 가자. 백성들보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이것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상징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광야의 길을 갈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보다 먼저 앞서 가시고 우리를 인도해 오셨어요. 믿으십니까? 저는 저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오셨어요. 그것처럼 우리를 인도하신 것처럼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하여서 우리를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의 자녀의 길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이것을 초막을 탁 치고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렇게 불편한 삶이 오지? 그러나 걱정할 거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시고 결국 하나님이 약속한 곳으로 데리고 갈 것이다. 제가 신대원 다닐 때 이런 걱정을 많이 했어요. 어떤 걱정을 했냐면, 얼마 전에도, 오늘도 이제 어떤 목사님이 왔다 가셨는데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누었는데, 우리가 졸업하고 나면 과연 담임을 할 수 있을까? 이게 걱정이 됐어요. 저도 그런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아무리 봐도 우리들을 <laughs> 담임 목사로 청빙할 교회가 있겠냐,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나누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내가 나를 봐도, 우리가 우리를 봐도 너무 실력이 없고 부족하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알잖아요. 너무 잘 알잖아요.
그래서 당시 담임을 하고 있는 목사님들이 와가지고 설교를 하거나 또는 뭐 수업을 하면은요, 그 이야기, 그분들의 이야기가 내 이야기가 아닌 것 같고 내가 될 이야기가 아닌 것 같고 마치 TV를 보는 것 같거나 위인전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근심과 걱정과는 상관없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길 앞에 여러 가지를 걱정합니다. 그렇죠? 여러 가지를 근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나고 보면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가셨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우리의 길을 인도해 가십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자녀들의 길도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이 확신을 가질 때 우리 자녀들을 세상 가운데 내놓는 것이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신다. 우리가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떤 것을 우리가 잊느냐 하면은 자녀들이 자라고 있다는 것을 잊을 때가 많아요. 자녀들이 성장하고 있다는 것, 늘 아이인 줄 알아요. 제가 한 번씩 깜짝깜짝 놀랍니다. 아이들이 금방금방 커가지고 갑자기 어른스러운 이야기를 할 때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근데 아이들은 자라고 있어요. 여러분, 아이들은 자랍니다. 믿으십니까? 애들은 자라요. 영원히 아이로 남는 사람은 없습니다. 영원히 아이로 남는다면 그건 병든 거예요. 아이들은 금방금방 자라는데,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제 경험인데, 우리가 아이를 키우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이 아이가 자라면서 그 자라는 아이에게 그대로 응답되는 경우가 많더라는 거예요. 내가 기도했어요. 기도하고 잊어버렸는데 하나님은 그 아이에게 그대로 응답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제가 우리 큰 애를 낳고, 제가 낳지는 않았지만 우리 <laughs> 이제 집사람이 큰 애를 낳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새벽 기도 와가지고 아이 머리에 손을 얹고 항상 기도했던 게 뭐냐면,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어릴 때에 이사를 참 민감한 시기에 전학을 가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마음으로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방어적인 성격이 형성되는 거예요. 사람 많은 데 가는 거 싫어하고, 사람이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을 만나기를 싫어하고, 제가 낯을 굉장히 많이 가립니다. 그래서 한동안은 대인관계 하는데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여러분, 지금도 저는요, 모르는 사람에게 제가 먼저 말을 걸지는 않습니다. 말을 걸어야 되기 때문에 말을 거는 거지, 모르는 사람에게 말을 거는 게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 세미나 갔는데 내가 왜 몸살이 걸렸을까 생각해 보니까요, 그 분위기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 가면 아무도 모르는 사람 사이에 가지고 얼마나 밥을 먹고 가는 것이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 나는 그게 너무 불편해.
여러분, 모르는 사람이 있는 곳에 가면 공기 자체도 싫어요. 여러분, 그런 거 느껴보셨어요? 여기는 다 인간관계가 다 좋으신가 봐요. 저는 가면 가기도 싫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목회를 이제 신대원을 졸업하고 시작할 때 아이를 낳았는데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들은 좀 부드러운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마음이 강팍하지 않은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적응을 잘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사람들이랑 관계를 잘 가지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기도했던 거예요. 공부도 못해도 좋고 머리가 뛰어나지 않아도 좋지만 사람들과 이 관계를 통해 가서 스트레스 받지 않게 해주세요. 내가 이렇게 기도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딱 그대로 응답해 주셨어요. 딱 그대로. 여러분, 아이들은 자랍니다. 믿으십니까? 아이들은 자라요. 아이들은 자라는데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한 대로 그 아이들이 자랄 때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들 이름이 유자가 부드러울 유자입니다. 굉장히 부드럽는데 너무 능글거려요. 어떤 때는 징그러워 죽겠어. 빌립보서 2장 13절에 보면 이런 대목이 있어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우리의 소원을 활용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소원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아무렇게나 해라 이렇게 명령하시는 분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의 뜻을 삼아 주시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 그쪽으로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실 텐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아이들을 매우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만나기를 원하셨고 아이들에게 안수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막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근데 오늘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니까, 우리 깊이 보니까 예수님은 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어떤 사건으로 해석을 했냐면은 하나님 나라의 사건으로 해석을 한 것 같아요. 자, 14절입니다. 오늘 본문 14절 띄워보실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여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그 다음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이십니까? 하나님 나라가 어린 아이와 같은 자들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이 사건을 어떤 사건으로 해석을 했냐면 하나님 나라의 사건으로 해석을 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다. 하나님 나라는 어린 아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순수한 믿음을 가진 자들의 것이다. 여러분, 믿음을 가질 때 순수하게 가져야 돼요. 믿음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욕심이나 여러분들의 욕정이나 욕망 이런 게 섞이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순수하게 가져야 돼요. 13절도 읽어볼까요? 13절. 13절입니다. 시작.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예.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자기 자녀를 자꾸 데리고 와가지고 예수님께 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아이들을 만져주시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여기 만져주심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그냥 단순히 만지다는 뜻이 아니고 이 속뜻이 있는데, 이 만지다는 말은 깊은 인격적인 관계를 맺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깊은 인격적인 관계를. 무슨 말이에요? 아이의 부모들이 아이들을 예수님께 데려온 목적이 뭐라는 거예요? 자신의 아이와 예수님과 깊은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고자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그런데 이게 한 번 만나고 마는 게 아니에요. 13절 다시 보면 데리고 오매, 이 장면 데리고 오매, 이 말은요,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아이들을 데리고, 끊임없이 아이들을 데리고 왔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자꾸 자기의 자녀들을 데리고 오니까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사람들을 꾸짖었어요. 아, 제발 우리 선생님이 바쁜데 왜 자꾸 아이들을 데리고 오냐 이거예요. 이 꾸짖다는 말은 강하게 경고하다, 엄밀히 명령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 왜 꾸짖었을까요? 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제자들이 왜 꾸짖었을까요? 아마 이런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아이들을 안수하고 그 아이들과 깊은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것이 어른들 입장에서 볼 때는 매우 사소하고 아주 불편한, 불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우리 아이들을요, 불필요하게 생각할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아이들을 안수하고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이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이런 사소하고 불필요한 일에 신경을 쓰다가 정말 크고 위대한 일을 놓쳐버릴까 걱정했어요. 여러분, 정말 크고 위대한 일이 뭘까요? 어떤 일입니까? 아마 큰 기적을, 오병이어 같은 그런 기적을 일으키는 일이나, 아니면 세상 정권을 무너뜨리고 예수님이 왕이 되어가지고 로마 정권을 무너뜨려 버리는 일, 아마 이런 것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 눈으로 보니까 어린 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이 마음에 들겠어요, 안 들겠어요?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하찮은 존재들을 자꾸 찾아오는 거예요. 좀 비중 있는 사람이 찾아오고 힘을 가진 사람이 찾아오고 뭔가를 큰 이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 사람이 찾아와 있는데 자꾸 아이들이 찾아오니까 아이들이 찾아오는 부모들을 꾸짖는 거예요. 여러분, 어른이 되면, 자꾸 어른이 되면 꾸짖으려고 해요. 어른이 되면 야단치려고 합니다. 어른이 되면 잔소리를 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더라고요. 아이들에게 자꾸 제가 하는 이야기를 보니까 야단치고 꾸짖고 잔소리하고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럼 이게 습관이 되면 안 돼요. 습관이. 우리가 이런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자꾸 아이들을 낮게 보고 자꾸 꾸짖으려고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꾸짖는 제자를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 나라가 누구의 것이라는 거야? 하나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다. 그러면 이건 여러분 우리가 충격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 나라가 누구의 것이라고요? 이런 자의 것이다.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의 것이다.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진 자들의 것이다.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자들의 것이다. 이런 장면을 보면 우리가 충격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어린 생명 한 사람 한 사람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어린 아이를 귀하게 여겨야 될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어린 아이들을 귀하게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린 아이를 꾸짖지 말고 뭘 해야 되느냐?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을 가르치고 신앙을 가르쳐야 돼요. 야단치지 말고 신앙을 가르쳐야 돼요. 자, 그래프를 한번 보여주실까요? 그래프. 그 다음 그림 없습니까? 제가 안 드렸나? 아니, 그거 말고, 아, 내가 안 드렸구나. 제가 지난번에, 아, 예, 이거 맞네요. 예. 이 그래프는 뭐냐면은, 요즘에 선교, 계속 해왔던 선교가 연령별로 나누어 봤습니다. 선교가 가장 잘 이루어지는 연령대가 언제냐 말이에요. 전도가 가장 잘 이루어지는 연령대가 언제냐. 예수 믿기로 복음을 받아들고 받으면 그 복음을 믿기로 결단하는 퍼센테이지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4세부터 14세까지는 예수를 가장 잘 받아들여요. 예수를 전하면 4세부터 14세까지는 예수를 전해보니까는 거의 80%가 받아들이더라는 거예요. 80%가. 그래서 옛날에 여름 성경학교에서 예수 믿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우리 작은 아버지도 여름 성경학교 가가지고 그 찬양에 충격을 받았어요. 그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런데 14세가 지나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현저하게. 30대, 40대가 넘으면 10%도 안 돼요. 50, 60대 가면 더 안 돼요. 더 떨어져요. 70, 80대 가면요, 거의 안 믿어요. 이때 자기의 자아가 발달할 때, 이때 하나님의 복음이 딱 들어가면 그 복음이 역사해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 지난 교회에 있을 때 제가 이런 설교를 몇 번 드렸습니다. 자기 스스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 스스로. 어떻게 누구의 전도를 받고 왔냐 이렇게 물어보면, 어릴 때 여름 성경학교 궤도, 이런 궤도 아세요? 궤도 넘겨가면서 찬양했던 그 찬양 소리가 계속 들린다는 거예요. 자기 힘들 때. 또 미션 셔쿨에서 찬송 부르는 그 찬송 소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그 소리가 자꾸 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오면 괴로워가지고 꼭 한번 가보고 싶다. 어떤 장로님 아들이었는데 그 장로님은 교수님이셨어요. 교수님이셨는데 그 장로님이 오셔가지고 간증을 했는데 나는 아들 농사에 실패를 했다 이러면서 막 그렇게 한탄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때도 아마 이런 주제로 어린 아이들에게 선교를 해야 된다는 그런 주제로 말씀을 나누시고 가셨는데, 어느 날부터 새벽기도 시간에 일부 새벽기도 5시, 6시 새벽기도거든요. 새벽기도 시간에 뒤에서 항상 술을 먹고 와가지고 냄새를 풍기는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그분, 그 교수님 아들인 거예요. 그 교수님 아들인 거예요. 그래, 막 술을 먹고 와가지고 그냥 뭐 이렇게 막 소리는 안 지르는데 기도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루는 내가 붙잡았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술을 드시고 오시냐 이랬더니 한 번은 왔는데 목사님이 주여 50번 하자고 그랬대요. 주여 50번. 그래가지고 새벽기도 하는데 술을 먹고 새벽기도 왔는데 주여 주여 하는데 그때 어릴 때 성경학교 때 기도했던 장면들이 확 생각나면서 이게 너무 막 가슴이 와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새벽기도를 다니면서 술을 끊고, 그리고 이제 그 자기 교회가 다녔던 교회가 멀었기 때문에 주일은 그 교회 가고 새벽기도는 내단교회 오셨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복음을 전하는 것, 아이들의 마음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다. 여러분, 사무엘도 아이였습니다. 그 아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니까 그 시대를 책임지는 선지자가 되었어요. 아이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중요하다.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장하니까 하나님이 사무엘의 말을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더라. 아멘이십니까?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에게 예수를 증언해야 돼요. 다윗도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그렇죠? 골리앗이 나타나자 이 이스라엘 군대 벌벌, 어른들은 다 벌벌 떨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다윗이 보니까 골리앗 별거 아닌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골리앗 별거 아닌 거예요.
그래서 위기의 백성들을 구하는 거예요. 어른들이 구한 거 아니에요. 어른들은 골리앗을 보고 다 도망가서 다 벌벌 떨었습니다. 이때 어린 소년 다윗이 성령께 사로잡히니까 골리앗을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우리 가정 가운데 소년 다윗이 등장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니엘도 소년이어서 다니엘. 여러분, 그런데 바벨론으로 잡혀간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니엘을 보고 하나님을 소망하고 다니엘을 보고 그 시대에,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거예요. 다니엘을 보고. 그래서 그는 하루에 세 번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는 거예요. 어릴 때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단했기 때문에 언제나 평생 하나님의 성전을, 그 어두운 시대에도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어린 소년 다니엘이요, 그 불에 갇혀가지고 이 굶주린 사자들 앞에 두어도 사자들이 다니엘 앞에서 입을 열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사용하셔서 그 당시 제국을 움직여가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인 어린 아이 하나가 어떤 일을 할지 몰라요. 어떤 일을 할지 몰라요. 여러분, 이 어린 아이가 주님께 오는 것을 환영하는 동부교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린 아이들을 키워가고 그것을 지원하고 돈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나 그걸 아까워하지 말고 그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교회가 최선을 다하고 여러분 가정에서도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때 그 어린 아이가 한 사람 등장하면 다니엘 같은 사람이 등장하고 다윗과 같은 사람이 등장하고 요셉과 같은 사람이 등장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와 여러분 가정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